안녕하세요.
가만히 있어.
왜 그러세요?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시끄러워.
왜 그러세요? 왜 진짜 왜 이러세요, 진짜?
앞치마 해드리려고. 음식 먹을 때 이쁜 옷에 튀기면 안 되잖아.
네, 미리 주문하신 음식부터 드릴게요.
어머, 정말 매너가 좋으시네.
왜? 나는 매너 있으면 안 되냐? 나는 젠틀맨이면 안 되냐고. <laughs> 왜 이렇게 땀을 흘려?
아니 저기 오는데 어떤 할머니가 무거운 짐 들고 계시길래 제가 도와드렸거든요.
뭐라고?
아니, 할머니를 도와드렸다고요.
다시 한번 얘기해봐.
아니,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왜 이러세요?
쓰담쓰담 해주고 있는 겁니다. 할머니를 도와주셨다 그러길래.
아니, 이런 쓰담쓰담이 어딨어요?
죄송합니다. 제가 태어나서 쓰담은 처음이라.
예. 이런 쓰담쓰담이 어딨냐고요?
이거 뒤에 이거 볼륨 좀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이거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시는 거예요? 아니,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으세요?
내가 이걸 진작에 싹을 잘라놨어야 되는데.
아, 예?
잘라?
뭘 잘라?
잘라버려!
뭘 잘라요?
어떡해!
뭘 잘라?
진작에 싹을 잘랐어야 되는데요.
아, 왜 그러세요, 진짜?
잘라 말아. 어떡해 이거.
뭘 자르시는데?
이거 잘라 말아! 빨리 대답해!
뭘 잘라요?
이거 앞머리 어떻게 잘라 말아? 이렇게 하면 이게 앞머리 있는 거, 이거 없는 거. 신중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거야. 기르는데 오래 걸려.
앞머리 얘기하시는 거구나.
왜? 난 저피병하면 안 되냐? 나는 고준희 단발하면 안 되냐고.
아, 좀 되죠. 제가 명함을 안 드렸죠? 이거 제 명함입니다.
아, 그렇다면 저도 명함을 하나 드려야겠지.
예.
자, 여기 있습니다.
아니, 근데 저거 웬 여자아이 사진이 저기.
아, 이거
아니, 여자아이 사진 맞죠?
그거는 연두가 4살 때, 그거는 연두가 7살 때, 그건 연두가 8살 때.
뭐라고요? 연두를 어떻게 한 거예요? 도대체 연두가 누군데요?
<laughs> 제가 연두입니다. 제가 최연두입니다.
연두 씨, 저 죄송한데 연두 씨랑 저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꼭 그렇게 해야겠어?
<laughs> 왜 그러세요?
꼭 이렇게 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상스러운 사람 만들어야겠어?
아, 뭐가요? 제가 왜요, 뭐.
지금 뭐라 그랬어?
하여튼 먼저 가봐야 되겠다고요. 아니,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뭐라고? 뭐라고?
가야 될 것 같아요.
나가는 문은 여기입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
혹시나 연락 가였구만.